방사선관리기술사 이천십삼 년도 삼 교시 삼 번 문제. 이거 이제 내부피폭에 대해서 선량평가하는 거죠. 일단은 요 시료에 대해서 그 계측기 결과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이게 그 뭐 환기랑 좀 비슷한 건데 어쨌든 물이 들어가니까 그만큼 빠져나온다, 이런 논리로 접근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, 이 예탁선량, 유효선량평가를 할 때는 그냥 저기 먹은 거를 그거 하면 되거든. 그러니까 디티디에이가 이 람다 A 그 다음에 R이잖아. 근데 이게 새로 들어온 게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이 먹은 거를 먹은 거를 저기 오십 년 적분해 버리면 된다고. 음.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가 어 이게 이게 육십 퍼센트 수분이니까 음 사십이 킬로그램가 사십이 킬로그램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십 킬로그램를 이 일 동안 이게 이게 저기 새로 그 붕괴상수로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십 그래서 음, 영 점 이삼팔 마이너스 아니지, 그냥 이거에 네, 이게 저기 붕괴상수가 되고, 지금 생물학적 반응이 십이 일이니까 이걸 더해줘야지. 그래서 영 점 이삼팔 데이 더하기 물리는 너무 차이 많으니까 빼줄게요. 영 점 육구삼에 십이 일 이게 음, 이게 영 점 이구육, 영 점 이구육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선량 이, 이, 이 저기 일 기가 베크렐이 있잖아. 그러면 일에 승 디케이 per S가 이제 먹, 먹은 거고 섭취한 거고, 이게 디케이당 음, 영 점 영일팔 맵에 삼분의 일을 내줘. 그 다음에 일 점 육에 마이너스 십삼 승 줄이고, 이 사람이 칠십 킬로그램이니까 나눠주고, 음, 그 다음에 어, 이걸 day로 좀 바꿔주자. 빼기 S가 hour이고 그럼 이십사 시간이 day잖아. 근데 줄어드는데 영 점 이구육 day만큼 줄어들고 이게 T고 얘를 이제 어, 적분을 하면 돼. 근데 너무 기니까 보통 이 뒤에를 생략해 버린다고. 그러면 적분을 하면 뒤가 너무 기니까 영이라고 보고 영 점 이구육에 영 점 이구육에 이게 이렇게 들어오면 되지. 이게 이쪽으로 들어와서 어, 하면 끝납니다. 답은? 그래서 답은 사 점 영영삼 음, 밀리시버트 이렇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.